여기는 활기찬 논산, 행복한 시, 논산시입니다. 전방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 규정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교통정보 수신 구간입니다. 약 팔백 미터 전방에 규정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 규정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어, 트럭.
알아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규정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아, 그래?
그래, 혜진아, 레미콘이다. 트럭이 아니고, 그치? 여보, 오른쪽에 있는 게 차 지붕에 얹는 텐트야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
여기가 이제 텐트잖아, 그지?
지나갔는데?
아, 그래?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
후진을 하고 그러냐.
카메라 있다.
이건 방범용 카메라야. 아, 동, 동영상 한 개만
두 손으로 운전해, 오빠 불안하게.
나 그냥 집에로 갈래.
찍어야 돼서.
왜?
나 엄마랑.
엄마랑? 그래, 알았어.
아빠 다시 집으로 갈래, 나.
집으로 간다고?
집으로 갈 거야. 이제, 이제 집에 가서 약 먹자.
나 엿 먹으려고 집으로 갈래.
아, 그래 또? 우리 애기 아프구나.
전방에.